왔어!
아, 또 뵙네요. 예, 2탄. 지형 설명하기 전에 이게 기본적인 그 상식이에요. 예. 우럭이 그 시즌 때, 그러니까 우럭 시즌이 보통적으로 이게 우리가 그 생각하는 시즌이 연안권에서 잡을 수 있는 시즌이 4월, 예, 빠르면 3월 말, 4월, 그리고 5월 말, 6월 초까지, 예, 요렇게 그 산란하는 그 큰 씨알의 그런 우럭들이 들어와요. 예. 그때가 아마 한 달 조금 길게 그 특정 포인트 같은 데서는 그런 산란하는 그런 우럭들이 들어오거든요. 예, 그때랑 그 다음에 11월 달쯤에, 예, 11월 달쯤에 또 그때는 왜 큰 우럭들이 들어온지 모르겠는데 제가 봤을 때는 그 베이트 피시들이 그 이동하는 그 경로에 따라서 그 먹이 활동하려고 그 특정 지역에서 이렇게 다니면서, 예, 잠깐 동안 잡히는 것 같아요. 예. 그 제 경험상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. 예. 그리고 보통적으로 그 우럭 같은 경우는 조그만한 것들 말고요. 예, 조그만한 것들만 손가락만한 거 말고 기본적으로 좀 낮에는 좀 멀리 들어가 있어요. 예. 우럭이 12동파까지 간다는 얘기는 아니고요. 예. 그네 좀 깊은 곳 아니면 좀 그네 좀 깊은 곳 있잖아요. 막 수심 2, 30m 되는 곳. 예. 그런 곳에서 이게 숨어 있다가 그 밤이 되면은 그 연안에 오거든요. 예, 밤이 되면은 날이 좀 저물어질 때쯤 이제 좀 먹이 활동 하려고 요런 이렇게 석축권, 예, 석축권 이렇게 뭐 이렇게 들어오겠죠. 네, 들어와서 요 석축권 라인을 싹 훑어서, 예, 회유하면서, 예, 이렇게 우럭들이 다니는 거예요. 여기에 이게 절대 살지 않아요. 여기 안에 이 석축권에 사는 생물들은요, 작은 사이즈, 예, 작은 사이즈의 그 뭐 그런 뭐 우럭이나 아니면 뭐 베도라치, 뭐 새우, 뭐 요런 것들, 게, 뭐 요런 것들 사는 거고, 여기에 절대로 이렇게 살지 않아요. 그 큰 애들은. 예, 걔네들은 이제 밤이 되면 밥 먹으러 석축에 온다. 예, 이렇게 인식하고 있으면 돼요. 예, 그래서 내가 뭐 그 진짜 시즌이 아닌 이상, 예, 낮에 와서 뭐 요런 석축에서 우럭 잡기가 힘들다. 예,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예. 그 상식으로 머릿속에 박아 놓으세요. 이거는. 예. 이거 알고 있으면 굉장히 좋은 상식이거든요. 우럭에 대한 그 습성. 예.
그렇기 때문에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, 예, 물때 보고 날 좋은 날 와서, 예, 맞는 채비로 하시는 게 좋고요. 그리고 또 우럭에 또 습성이 또 하나 있어요. 또 우럭은 또 뭐 만약에 자기가 그 먹이 활동하기 좋은 그런 그 위치, 그런 느낌을 알아요. 우리도 마찬가지로 밥 먹는 거 식당 어딘지 알잖아요. 그쵸? 얘네들도 알아. 예. 아, 저 안다니까요. 예. 못 믿죠? 알아요, 얘네들도. 예. 그래서 얘네들이 지금 체구가 좋고, 예, 좀 힘이 센 애들은 좋은 자리를, 예, 좋은 그 먹이가 좀 풍부하고 좀 내가 좀 먹기 쉽게끔, 예, 그 식사할 수 있는 그런 곳을 다니고요. 왜 그러냐면 자기 몸집도 크고 힘이 세니까, 예, 포식자가 없잖아요. 예, 그렇기 때문에 자유롭게, 예, 그런 곳에 좋은 자리를 이용해서, 예, 먹이 활동하는 거고요. 그리고 그 힘이 약한 애들, 예, 같은 종이라도 힘이 약한 애들, 작은 사이즈 애들, 예, 그런 애들은 요 근처, 예, 지금 지도에 보이시죠? 예, 요런 곳에 이렇게 머물러 있어요. 예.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도 여기 서식하는 게 아니에요. 예. 그렇기 때문에 그걸 참고하시고 낚시하셔야 돼요. 예. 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. 예. 낚시 갔는데 저 사람은 막 3자 잡고 막 킵사이즈 잡아. 근데 나는 새끼만 나와. 예. 응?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. 예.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그렇게 잡는 거예요. 예. 그러고서 이제 카페 같은 데 올려서, 아, 나 이거 잡았다, 이렇게 자랑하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채비 뭐 썼어요? 이렇게 물어보잖아요. 그러면 나는 지그헤드 4분의 3 던져서 잡았다. 나는 소세지로 잡았다. 나는 다운샷으로 잡았다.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제가 지금 얘기했던 채비는 장타를 던질 수 있는 채비예요. 예. 근데 뭣도 모르고, 전 시간에 얘기했죠. 예. 그 채비를 가지고, 여기 해넘이 쉼터에 와서 던져봐. 예? 안 나와. 예. 안 나와, 안 나와. 예. 전 시간에 얘기했죠, 내가. 여기 해넘이 쉼터는 멀리 던지면 뻘모래고, 요 가까이 브레이크 라인에 밑걸림이 좀 있다. 이렇게 얘기했죠. 예, 여기서는 그런 채비 쓰는 게 아니에요. 만약에 쓸 거면 여기 해넘이 쉼터 라인이라도 그 멀리서 어초가 아니고 돌 같은 게 좀 있어요. 예, 그쪽 부분을 자기가 아니까 거기다 던져서 공략해서 잡는 거예요. 예.
이건 진짜 깨우쳐야 돼요. 예. 이거 그 사람이 뭐 몰라서 그렇게 말할 수도 있고 설명하기 귀찮아서 말할 수 있고, 어쨌든 와서 그렇게 잡는 사람들은 잘하는 사람들이에요. 예. 그런 사람들은 뭐 어차피 그 초보분들이 이렇게 그 설명해봤자 뭐 이해 못 하시는 부분도 있고, 뭐 자기가 뭐 공개 안 하는 이유도 있고 여러 가지 있지만은 바둑이는 알려드리는 겁니다, 지금 그걸. 예. 그리고 이거 해넘이 쉼터에서 우럭이 안 나오지는 않아요. 예. 나와요. 여기도 큰 거 나오고 그 잡을 수 있는데, 일단은 요 해넘이 쉼터에서 그 좋은 채비는요, 여기는 그 장타용보다는 여기 그 물이 빠져도, 그러니까 사리대 물이 빠져도 그 드러나지 않는 구간, 드러나지 않는 그 브레이크 라인, 뻘과 모래에 그 돌, 석축 쌓아놓은 그 부분을 노려야 돼요. 예. 다른 데는 노려서 거의 안 나와요. 예. 새끼만 나오고 그 부분만 계속 노리는 거예요. 어차피 우럭은 회유성이라서 들어와요. 시간 되면. 예. 야간에 시간 되면 들어옵니다. 그 부분만 계속 노리면 잡힙니다. 예. 킵 사이즈로. 근데 얼마만큼 그 어복이 따르냐. 이게 어복이라는 얘기가 뭔 얘기냐면요, 그날에 얼마만큼 큰 개체수가 들어오고 얼마나 많은 우럭들이 들어오는 그런 그 개체수 차이에 따라서 그게 어복이에요. 이게 안 들어오면 안 잡힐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아예 안 들어오진 않는데 뭐 기상이 나쁘거나 조건이 안 맞거나 뭐 시기가 안 맞거나 이러한 경우가 생기면은 안 잡힐 수가 있어요. 예. 근데 확률을 높이기 위해선 여기에서 맞는 적합한 채비로 해야 되겠죠. 예, 그죠? 내가 만약에 이 물때에 여기 잠겨있는 브레이크 라인을 노리려 그래. 근데 변태 채비를 했어. 근데 예를 들어서 이 물살이, 내가 설명해 드릴게요. 물살이 뭐 1은 약해, 2는 약해, 3은 보통, 4는 조금 세, 5는 강해. 이 상태에서 이 변태 채비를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그 변태 채비를 봉돌 그 지그헤드 16분의 1, 8분의 1 이렇게 쓰잖아요. 그리고 뭐 변태찌 3호나 1.5 구멍찌 해가지고 이렇게 던지잖아요. 그러면은 만약에 그 조류가 1에서 2일 경우에는 여기 그 잠긴 브레이크라인을 노릴 수가 있어요. 근데 조류가 4, 5인 상태에서는 못 노려요. 예. 왜냐면 조류가 세기 때문에 그 채비는 여기 가라앉을 수가 없거든요. 이 공략 지점을 공략해야 되는데 조류가 센데 그렇게 던졌어. 그리고 거리가 멀어. 그러면 여기는 공략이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바닥도 안 지키고. 예. 그래서 그 허성 거기 뭐야 시간이 막 그 조류에 막 날리다가 그 원줄이 걸려버리니까 여기 석축에 브레이크 라인이 있으니까 찌도 날아가고, 채비만 하고 집에 가는 거예요. 예. 무슨 소리인지 아시겠죠? 음? 근데 만약에 이 변태채비로 와서 조류가 1, 2야. 굉장히 좋아. 그 사리대 말씀드린 게 조류가 좀 석축 같은 경우는 좀 물이 좀 많이 빠지면 수위가 낮아지니까 공략 범위도 넓어지고 조류도 좀 약해요. 물이 빠질수록. 예. 그렇기 때문에 노리니까 그때는 또 내가 또 잘 잡죠. 변태채비로. 여기 그 우럭이 그 다니는 그 힙 사이즈 우럭이 다니는 곳을 공략이 잘 되니까. 그쵸? 예. 무슨 소리인지 아시겠죠? 예. 고수분들인 걸 다 알고 계세요. 근데 고수분들도 그 변태채비 하시는 분들은 그 사리대를 선호하시더라고요. 왜냐면은 제가 한 말이 맞아요. 그때가 물이 많이 빠지고 자기가 이 변태채비로 이 채비로 이쪽을 공략할 수 있으니까 조과가 좋아지는 거죠. 예. 그죠? 예? 이해 안 가세요? 이해 안 가시면 또 설명드릴게 또. 잘 보세요. 돌고래로 내가 얘기해서 설명드릴게요. 돌고래. 제가 전 시간에 돌고래는 여기 멀리도, 네? 이렇게 막 멀리도 막, 제가, 있다 그랬죠. 밑걸림이. 그쵸? 여기는 멀리 던지면 좋은 거예요. 왜 그러냐면은 여기는 가까이 던지면 그 애들, 그러니까 새끼 애들, 그런 애들이 좀 많고요. 최대한 멀리 던지면 좋아요. 근데 이게 멀리 던지면 수심이 여기는 9m가 넘어요. 9m 정도. 어느 특정 부분 가면 9m, 최소 6m 이 정도예요. 근데 여기 조류가 4, 5야. 던졌, 4, 5야. 그러면은 여기는 공략을 변태채비로 던져도 16분의 1, 뭐 8분의 1 던져도 공략을 못하는 거예요. 여기서 우럭이 나오는데. 예?
그 예전에 그 몇 년 전인가 2년 전인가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여기서 소세지 낚시를 하고 있는데 지인도 있었어요. 예, 그때 플라워 댄스님이라고 지인도 있었는데 신나게 잡고 있었어요. 진짜 막 우럭 막 한 3, 40마리 잡고 있었는데 어떤 분이 오시더라고. 예. 근데 그분도 뭐 나만큼 던지더라고요. 예. 저는 소세지 16호 해가지고 멀리 던졌고, 그분도 멀리 날아가요. 근데 그 마지막에 저한테 오더니, 사장님, 혹시 거기 뭐야 고기 좀 많이 나오나요? 그러니까 아유, 잘 안 나오네요. 예, 저는 항상 그래요. 왜 그러냐면은 매너상 갖고 뭐 많이 잡으셨어요? 그러니까 저는 많이 안 잡히네요. 3마리 잡았어요. 그러니까 많이 잡으셨네. 내가 그냥 매너상 그렇게 얘기하거든요. 네. 그래서 뭐 채비 뭐 쓰셨어요? 하니까 그 소세지에다가 너트 박아가지고 던져서 잡았대요. 예. 근데 그 비거리는 멀리 날아가는데, 응? 아무리 멀리 던지면 뭐해. 여기 우럭 나오는 요 구간에서 킵 사이즈 나오는 구간에서 그 채비가 안착이 안 되는데, 만약에 그 상황에서 조류가 1, 2였어요. 그러면 그 채비로 입질이 들어와요. 왜냐면은 요 구간에 그 만약에 그 채비로 100m를 던졌어. 그러면 한 그래도 킵 사이즈 나오는 그 한 60m 뭐 50m 이 구간에서도 잡히거든요. 근데 여기는 작은 거랑 뭐 큰 거랑 섞여서 복불복으로 나오기 때문에 시간 낭비예요. 예. 그래서 저는 이게 멀리 멀리 있는, 그러니까 새끼들이 범접할 수 없는 곳에서 이렇게 공략을 하니까 킵 사이즈만 계속 골라 잡고 입질도 잘 오고, 예, 그랬던 거예요. 예. 저는 그날 그분들이 못 보게 숨겨놓은 게 아니고 그냥 매너상 좀 충격받으실까봐 그때 두레박 뚜껑을 닫아놨어요. 예, 그래서 그분들이 제가 얼마나 잡은지 못 보고, 응? 가셨죠. 예. 상처 입을까봐. 예. 근데 너무 막 이렇게 비거리를 이렇게 생각하시니까 낚시가 안 되시는 거예요. 모르신 거예요, 그냥. 예. 나는 이렇게 멀리 던져서 이 채비로 하면은 되겠다. 어? 모르시니까 뭐 그런 거지. 예. 저랑 같이 낚시했으면은 제가 알려드렸으면 잡았어요. 예. 그러니까 이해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, 무조건. 아시겠죠? 이거를 이해하시면 그 다음 편, 예, 그 다음 편에 대해서 제가 설명하는 족족 이렇게 좀 머릿속에 쏙쏙 들어오실 거예요. 예. 예.